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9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찬송가 9장이 되겠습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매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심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맘 기쁘고 그 말씀 힘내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옵시고 영원의 빛 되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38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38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찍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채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거룩하게 하여 내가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묵상하다가 보면은 세부사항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렇게 하라, 저것은 저렇게 하라. 그래서 세부사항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 세부사항을 우리가 보다 보면은 너무 세부사항에 집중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일이나 성막에 들어가는 기구를 준비하는 일, 또 제단을 만드는 일, 제사장의 의복을 준비하는 일, 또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일 등 여러 가지 세부사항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세부사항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사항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부사항을 보면서 이러한 질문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세부사항을 원하셨을까? 우리가 너무 세부사항에만 집중하게 되면은 이 큰 그림을 우리가 보지 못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리고 계시는 그 그림, 세부사항을 통해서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리시고 계시는 그 그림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하지만은 왜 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엇은 바뀔 수가 있지만은 왜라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출애굽기 29장 38절에서 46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사장들이 속죄제를 드려가지고 자신의 죄를 용서받은 후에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번제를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이 38절을 보게 되면 이 번제를 하나님께서 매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매일 하나님께 드리는데 하루에 두 번씩 아침과 저녁에 어린 양 한 마리씩 번제를 드려라 라고서 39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40절에 보니까 그 어린 양만 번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올리브 기름하고 포도주가 섞인 밀가루와 함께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합니다. 매일 이것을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 번제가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해야 되는가라고서 귀찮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41절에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번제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향기로운 냄새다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무엇이냐면요, 이 번제가 하나님께 바치는 이스라엘의 사랑이 돼야 된다는 것이, 사랑 고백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아침과 저녁 시간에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랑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만 헌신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을 하게 하셨는데 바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구약시대처럼 복잡한 번제를 드리지는 않지만은 그 번제의 의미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무엇은 바뀌지만은 왜 하는가는 바뀌지가 않는데 번제는 우리가 안 드리지만은 번제를 하는 이유는 지금까지도 유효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을 하고 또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이 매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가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 새롭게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 더 가까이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백성들에게 매일 번제를 드리라고 명하신 후에 그 다음에 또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42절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매우 중요한 말씀이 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왜 이렇게 번거롭게 복잡하게 아침 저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번제를 드리는 바로 그 장소, 그 시간, 거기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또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목소리를, 음성을 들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우리가 굳이 매일 새벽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왜 우리가 굳이 주일마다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라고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되지 않겠는가? 꼭 그렇게 주일마다 하나님께 번거롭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그 장소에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화를 보여주시고 그러면서 우리와 함께 교제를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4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영광은요, 하나님이 임하시는 흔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니까 임하시는 회막이 무슨 장식을 그렇게 거룩하게 해서 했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시기 때문에 회막이 거룩하게 된다고 43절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 성막이 거룩해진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원본에 보게 되면요, 여기 43절 한번 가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근데 원본에 보면은 회막이란 단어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나왔냐면요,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거룩하게 될지라. 그것이란 것이 회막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하시기 때문에 그 성막이 그렇기 때문에 비로소 거룩하게 되는데요. 여기 문맥을 보게 되면은 회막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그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회막, 성막만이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예배자들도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이 거룩해져야 되는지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44절에 보니까 왜 회막과 제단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들기를 원하셨는지, 또 왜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는지 44절에 그 말씀을 하시는데, 이 이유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걸음 뒤로 가가지고 출애굽기의 세부 사항들이 아닌 그 세부 사항들, 이것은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 세부 사항들에 우리가 꽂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세부 사항들을 이용하셔서 그리고 계시는 큰 그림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이 45절에 나와 있습니다. 45절을 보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명하시고 회막을 만드시고 제단을 만드시고 번제를 만드시고 예배를 다 만드신 이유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가운데에 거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거룩하지 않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오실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곳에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회막이 거룩해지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임할 수 없는 장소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깨끗하게 했어야 되는 것이에요. 백성들이 깨끗해지지 않으면은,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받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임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회막과 그 백성들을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 그 깨끗한 곳에, 거룩한 곳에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것을 또 거룩하게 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46절에 이런 말씀을 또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인도하고 구원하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하고 싶었던 말씀을 46절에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우리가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냥 왔다가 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것을, 또 내 마음 가운데 임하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여호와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 그러한 귀한 시간이 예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배 시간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고 헌신을 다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